제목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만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RSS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음.
하나님은 어제 말씀에도 우리와 함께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어제 안 나왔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셔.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왜요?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살면 되는데, 내 힘으로 살 필요 없는데
근데 제가 가족이에요.
하나님을 떠났어.
오늘 떠났어요.
너네 하나님을 떠나고 싶어? 안 떠나고 싶어?
떠나고 싶어요.
사실 정말이야?
응.
진짜 우리 안 떠나면 되거든? 근데 우리 자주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많이 찾으면서 살고 있어. 하나님을 떠나면서. 어떻게? 우리 놀아. 틱톡 하면서 누가 나를 그냥 내버려뒀으면 좋겠고, 공부 안 하게 해줬으면 좋겠고, 돈 많이 있는 백수로 놀기만 했으면 좋겠고, 학원 일주일 동안 막 안 왔으면 좋겠고, 시험 안 보면 좋겠고, 혼자만의 시간은 막 많이 누렸으면 좋겠고. 우리 하나님보다 약간 뭔가 나 혼자 있고 그냥 쉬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그냥 놀기만 하고 싶고, 우리 이런 걸 더 원해. 하나님은 잠깐 없어도 상관이 없고 그냥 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나 혼자 있으면서 뭔가 하기를 원해. 할머니도 엄마도 친구도 약간 다 괜찮고 없어도 되고 그냥 나 혼자 뭔가를 좀 오롯이 했으면 좋겠네.
다 혼자 있는 거 싫은데.
근데 혼자 공부하는 건 싫어하고 그냥 혼자 놀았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나님 우리는 매일 떠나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그럼 혼자만의 딱 시간이 주어졌어. 근데 만약에 혼자 있는데 틱톡을 못하게 했다. 혼자 있는데 나한테 핸드폰이 없다. 그 혼자 있는 시간 우리는 잘 누릴 수 있나?
응.
혼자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없어져 버리면 심심해.
응. 그만.
그래서 내가 혼자 있을 때, 우리가 혼자 있을 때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혼자 있을 때 심심해하고 약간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꼭 누구랑 함께 있으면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혼자 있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핸드폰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요즘 이렇게 살고 있단 말이에요. 또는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고, 또는 그냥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렇게 하나님 떠나서 다양한 모양으로 사람들이 살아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결과들을 지금 보고 있는지. 그 결과는 어때? 하나님 떠난 결과는 어때?
점수.
걱정과 염려. 괜찮은 것 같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으나 걱정하고 있어. 염려하고 있어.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숙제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걱정들, 염려들 가지고 살고 있어. 문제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갈등하고 염려하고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 마음은 아닌데 예를 들어 내가 공부 시험 점수가 못 나왔어. 근데 내 마음은 잘 보고 싶었어. 근데 점수가 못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실제로는 결과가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 괜찮아. 뭐 다음에 잘하지 뭐 하고 약간 이걸 합리화한다고 하는 거야.
위로. 위로.
사실 내 마음은 안 그렇거든? 아, 나 이거밖에 못 봤네. 아, 나 100점 맞고 싶었는데. 이 마음인데 실제로 100점이 안 나왔을 때, 실제로 50점이나 이렇게 나왔을 때, 아, 역시 나는 안 되나 보다 하면서 말로 입 밖으로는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을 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누리지 못하면 불안, 염려, 갈등, 걱정 안고 살아야 돼. 모든 사람들이. 진짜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데 하나님께 모든 거 맡기면 끝인데 그러지 않았을 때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면서 울기도 해요. 막 갑자기 무서워지기도 하고. 근데 여기에서 이 생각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나도 모르게 자꾸 눈에 보이는 것, 그 다음에 성공, 육신을 따라가고 나 중심에 빠질 때 우리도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 그리스도 보내겠다. 내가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 보내서 너희를 구원하겠다. 너희 죄를 보지도 않겠다. 기억하지도 않겠다라고 말하셨어. 우리는 맨날 이 속에 있는데 하나님 떠나 있는데 자꾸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하는데 근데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괜찮다. 너의 죄를 기억하지도 않겠고 자꾸 너의 가문과 가정에 틈타고 너 자신에게 틈타는 그 흑암 세력을 하나님이 결박하겠다 하셔가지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루어졌나요? 안 이루어졌나요?
없어요.
이 말씀은 이미 성취가 됐어. 그리스도 보내셔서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미 돌아가셨어. 그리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지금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벌써 이 말씀을 성취하셨어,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 믿을 때 여기서 해방받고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아직까지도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도 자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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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 내 공부, 숙제, 게임 이런 거에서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우리 렘넌트들이 아니고 중심이 너희들의 생각이 이 그리스도로 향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음,
이렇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은 모든 언약을 우리를 통해서 성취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어떤 언약이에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복의 근원의 언약이에요. 너희들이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가는 학교, 영적인 배경이 생각나지 않고 그냥 가는 학원이 아니고 이걸 잊지 않고 내일 아침에도 일어나서 하나님 복의 근원 삼으셨죠? 제가 이제 학교를 갑니다. 제가 지금 학원을 갑니다. 논술학원을 가고 눈높이를 가고 구몬을 가고 누구를 만나요? 어떤 친구를 만나요? 어떤 선생님을 만나요? 제가 가는 모든 현장에 흑암이 꺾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뻗어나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를 믿고 더 이상 내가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렘넌트들을 통해 하나님이 전도, 선교, 후대의 언약을 우리를 통해서 성취하신다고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함께하지 못하고 있어. 인터넷이 발달하고 기술이 발달해. 너네 핸드폰 갈수록 더 좋아지지?
네.
그리고 예전에는 줌 이런 거 없었는데 줌으로 이제 학교 가지 않아도 수업할 수 있는 막 그런 것도 생겨나면서 기술이 좋아지면서 사람들이 있잖아. 더 잘 누리는 것 같아. 더 내 삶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어떤지 알아? 사람들이 자꾸 보려고 하지 않는 실제. 그것은 바로 정신병.
정신병.
네, 정신병. 사람들이 너무 비정상같이 살고 있어. 어떻게? 아빠가 엄마를 때린다고 아들이 아빠를 살해했어. 너희 같은 초등학생 애들인데 아빠를 살해하셨어. 엄마를 아빠가 때린다고. 또 카페가 있었어. 너네 그 카페 알지? 카페에서 어떤 한 아저씨 두 분이 들어온 거야. 그래가지고 막 담배를 피고 있는 거야, 카페에서. 그러니까 카페 일하는 알바 언니가 그 아저씨한테 가서 여기는 금연구역입니다. 금연을 부탁드릴게요 라고 공손하게 말했더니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에이씨 하면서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커피를 책상에 부어버린, 붓고 나면서 에이씨 하면서 나가버렸어. 자기 담배 못 피게 했다고. 그곳은 담배 피는 곳이 아닌데 자기 담배 못 피게 했다고 짜증을 내면서 나간 거야. 근데 그 사실이 인터넷에 퍼지고 경찰 수사가 시작되니까 어떤지 알아? 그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다시 사과했어. 사실은 손가락에 걸려서 커피잔이 넘어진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와서 사과를 하는 거야. 거짓말을 치는 거지. 왜? 무서우니까. 경찰에 고소당했으니까 법원 가면 안 되잖아. 감옥 가면 안 되니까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야. 사람들이, 중학생들이 요즘 뭐 하는 줄 알아요?
담배 펴요.
담배뿐이겠어? 요즘은 뭐 하는 줄 알아?
저 알아요.
뭐요?
저희 학교에만 있는 거지. 저희 학교에 맨날 와가지고 쓰레기 버리고 가요.
아, 쓰레기를 버리고 그런,
근데 담배 피는 것도 맞아요.
너희 나이가 몇인데? 담배 피워도 병 안 걸리던데요? 잘 모르면서 뭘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담배 피우고. 요즘은 중학생 때 뭘 하냐면 마약을 해.
마약이 뭐예요?
마약까지 간다고요?
중독.
네. 중학생인데 마약을 해.
마약이
근데 왜 하는, 아, 마약은,
마약이 뭐예요?
중독. 뭔가 먹으면 미쳐버리는?
법으로 금지시켜버린다는
맞아. 우리가 먹으면 안 되고, 먹으면 막 사람의 정신이 혼란이 와가지고 막 기분이 엄청 좋게 만드는 건데, 더한 거야.
그래서 불법이. 술보다 더한 거예요?
중독성이 너무 심한 거거든?
그래서 불법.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걸로 만들어진 게 아닌데, 잘못 사람들이 기분 좋아지니까 그거에 의지하고 그거에 중독돼서 계속 그 마약을 먹는 거야.
근데 그걸 왜 만든 거예요?
그거는 그러려고 만든 게 아닌데 사람들이 어떤 걸로도 채워지지 않으니까 마약을 하는 거야.
근데 그걸 뭐 하려고 먹는 거예요?
그건 다른데 더 좋은 용도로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그걸 이제 다 막 내 마음대로 제조를 해가지고 있잖아. 그 마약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하면 기분이 좋아진대 하니까 막 제조해가지고 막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
그걸 중학생한테 팔아요?
근데 중학생 자기 자식 자기들이 친구들한테 팔아. 그러면서 친구들 뭐 친구 처음 마약을 먹은 친구들이 왜 어떻게 마약을 먹게 됐니 물어봤는데 대답이 뭔지 알아?
응.
좀 궁금해서 먹어봤어요.
아, 그래요?
궁금해서 해봤대 마약을.
응.
그 마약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도 못하고 마약을 잘못 먹으면
지금
그냥 죽는 거야. 근데 그냥 죽는 게 아니고 몸이 망가지고 정신이 망가지고 가정이 깨지고 모든 게 다 망가지는 거야. 인생이 망가지는 건데 궁금해서 해봤어요. 이렇게 말을 해.
족밥?
이렇게 궁금해서 해봤다는 그 생각 자체가 정상이야, 비정상이야?
비정상.
너무 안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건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살아. 왜?
기분 좋아요.
더 이상 있잖아. 사단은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다 채워넣어. 핸드폰, 마약, 담배, 술, 성폭행, 폭력,
아이들은 폭력이야.
왕따 다 빠지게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헤매고 있어, 얘들아, 정말로. 그래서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전도 선교 후대 너희들 아니면 이 답을 말해줄 사람이 없어. 야, 그거 안 해도 돼. 우리 하나님하고 함께 하기만 하면 돼. 그걸로 행복이 얻어지는 게 아니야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디까지 약속을 하셨냐면 사도행전 27장 24절에 우리를 전 세계로 뻗어나가라. 복음을 아는 우리는 전 세계로 가야 돼. 지금 시급해. 이 복음을 아는 사람이 진짜 이거면 됩니다, 그리스도면 됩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증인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야 돼. 그래서 너희 지금 영어 배우고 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도 모르는데 지금 뺀질거리면서 숙제 안 해오면 안 되겠죠?
숙제 안 하면 어떻게 되지? <laughs> 궁금하다.
그래서 결론이에요. 이 모든 시작이, 이 두 번째 시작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잘해야죠. 와!
그냥 오늘 좀 기분 좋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다가 막 나한테 큰 문제가 생기면 돈 어떡하지? 아, 엄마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내 100만 원이 필요하면 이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럼 100만 원 엄마 없어? 뭐 이렇게 해결할 거야? 기분 좋으면 하나님한테 감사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왜 그래 하면서 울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면 될까?
조세계? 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우린 이미 알고 있잖아. 사실을 알고 있잖아. 어떤 사실? 하나님과 함께하면 끝이다. 그리스도로만 이 문제 속에서 우린 해방받을 수 있다. 그 다른 어떤 것도 방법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로 돌아가야 돼. 매일매일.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예배를 듣는데 이 매일매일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말씀이 내 마음에 믿어지는 은혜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아무리 예배에 앉아 있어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아, 뭐 그냥 그랬나 보다. 아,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래. 거기서 끝나. 전 세계까지 하나님이 쓰려고 해도 쓸 수가 없어. 이 말씀이 정말 내 마음에 믿어지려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이 말씀을 내 마음에 믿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은혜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이번 남은 일주일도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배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고 매일 예배 시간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계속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복의 근원의 언약이, 전도 선교 후대의 언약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 언약이 내 머리로만 이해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에 믿어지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음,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증인으로 서서 전 세계에 정말 답이 없어서 망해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멋진 렘넌트들로 하나님의 성장시키실 줄 믿습니다.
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선생님 저 표정.